안녕하세요. 오늘 할 공포게임은 반지하에서 라는 게임입니다. 데모 버전이고요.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볼까요? 새 게임. 뭔 소리지? 전화 소리다. 받으러 가자, 전화. 밖에 있나? 잠겨있다. 이거 왜 이렇게 어, 어두워? 아, 오케이. 이제야 보인다. 네, 갑니다. 근데 잠, 잠겨있었는데. 이거 열어야 되나 보네? 어, 어디 있을까? 자. 자로 뭐 하는 걸까? 일단 아무거나 눌러봐. 그럼 될 거야. 육개장이다. 와, 맛있겠다. 어? 아, 자로 열쇠를 가져와야 되는데? 아, 됐다. 열쇠. 드디어, 드디어 열 수 있어. 열쇠로 여기가 잠겨 있었죠? 여기는 뭐가, 뭐가 들어있을까? 송곳. 송곳으로 이걸 뭐에다 쓰는 거였나? 아, 오케이. 좋았어. 문을 열었다. 예? 겁나 어, 어두운데? 불이 반짝반짝거리고 있어. 얇고 기다란 것, 기다란, 길다란 것으로 잠금을 풀 수 있다. 오케이. 드라이버가 필요하다. 어, 왜 이렇게 어, 어두워. 일단은 어둡기 때문에 전기를 좀 켤게요. 안 돼?
아, 됐다. 됐어. 가족 사진이 있는데 깨졌는데? 유리가? 여기 좀 키자. 헉! 뭐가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 스마트폰. 먼저 충전기를 찾자. 잠겨있고. 일단 찾아보자. 어허. 어? 떨어졌다. 열쇠. 이 열쇠는 어디에 쓰, 어, 어디, 어, 어디, 어디에 쓰는 걸까? 아, 여기에 사용하는 건가? 아니야? 아, 설마 여, 여기서 쓰는 건가? 그, 오케이, 좋았어. 충전기 오케이. 충전기 획득. 꽂자. 오케이. 이제 충전하자. 뭐야 이거? 흙 자국? 그건 아니고 핏자국인가? 이거 뭐지? 스마트폰, 스마트폰 누가 가져갔어. 아, 저 누- 누구야? 아, 써야 되는데. 근데 닫혀있는데 어떻게 스마트, 스마트폰 가져간 거야? 거참 신기하네. 어? 스마트폰이다. 여, 여기 있네. 획득했다. 스마트, 스마트폰. 이제 쓸 수 있어. 휴대폰을. 예? 닫혔는데? 헉! 얘 누구야? 뭐야? 왜 이러세요? 아, 잠시만. 어, 됐- 됐다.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 일단 키죠?
어? 아, 저걸 문 여는가 보다. 이쑤시개로. 오케이. 됐어. 조용하다. 근데 딱히 무섭지가 않아. 공포게임인데. 무언가가 붙잡고 있다. 뭘까 이건 대체. 아, 됐다. 여기, 여, 여, 여기에 쓰는 거구나. 오케이. 꼬였어. 나오나? 안에 텅텅 비었는데? 아무것도 없고. 갑자기 멈췄어. 소리가. 어? 아, 여기, 여기 들어가니까 치직거린다. 혹시 동네 전, 전체가 정, 정전인가? 가로등을 확인해보자. 가로등이, 아, 여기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면은 다른 곳인가 보다. 어? 뭔 소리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야? 열쇠. 위에서 떨어진 거야? 뭐야? 이 열쇠가 아마도, 이 열쇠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보다. 라이터. 아, 오케이. 헉! 갇혔어. 뭐야, 뭐야? 나, 나오는 거야, 이제? 진짜로? 가뚜티가 나오는 건가? 오, 뭐, 뭐, 뭐.
와우. 어머, 어, 어마무시한 것들이 나오는 건가? 반지하에서 데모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한번 반지하에서 데모 버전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어, 어떠셨나요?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러면은, 안녕.